안녕하세요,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 삼십일 분 목요일입니다. 아, 아침에 매매를 해서 십이만 원 손실이 났는데 케어랩스 손절했습니다. 십팔만 원 정도 손실 내고 오백팔십만 원 정도 매도를 했고요. 그래서 현재 백 주만 있습니다. 케어랩스는 백 주만 있고요. 뭐 흘러내리는 이 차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케어랩스는 이제 한 팔천 원 이하에서부터 물타기로 장기 투자 들어가겠습니다. 예, 한 종목 케어랩스는 물타기로 장기 투자 들어갈 거고요. 예, 한 종목은 장기 투자 들어가도 괜찮겠더라고요. 에, 그리고 에, 매매 기법을 바꿨습니다. 어, 어제 그 제가 요즘 해외, 해외 선물 그 실시간 매매를 보는데 그 원웨이로 계속 이제 흘-, 흘러내리는 차트를 바닥에서 잡으려고 물타기 하다가 에, 그 비제이들이 다 나가 떨어지더라고요. 크게 물려가지고. 그 모습을 보고, 아, 물타기는 안 되겠다. 결론 내리고, 에, 물타기는 그냥 딱 한 번만, 에, 이십 퍼센트 손실이나 십 퍼센트 이상에서 한번, 어, 물타기 해볼만 하다 할 때 딱 한 번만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손절매 하겠습니다. 예, 기준은 일봉 차트 이십일 선, 요 빨간 선이 이십일 선입니다. 예, 이십일 선 위에 있, 뚫고 올라올 때 매수하거나 아니면, 어, 급등한다면, 어, 이십일 선 위에서 매수, 어, 일 차 매수 들어가고, 이십일 선 깨지면 무조건 손절매 하겠습니다. 예, 손절매하고, 뭐, 이십일 선 안 깨져도 적당히 먹으면, 예, 불타기 해가지고 적당히 먹으면, 예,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고요. 어, 그래서 물타기는 딱 한 번만 하고, 불타기는 뭐 계속 올라가주면, 예, 계속, 어, 하고, 계속 불타기는 태우고, 어, 어, 절반 이익을 챙기는 걸로, 반드시 이, 불타기 했을 때는 반드시 이익을 십 원이라도 이익을 내고 빠져나오는 걸로, 예, 그렇게 제, 저하고 약속을 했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이렇게 정, 어, 이렇게 정하고 나면, 어, 종목수를 늘릴 겁니다. 종목수를 대략 삼십 개, 예, 지수가 이제 상승 전환됐을 땐 삼십 개, 지수가 뭐 하락 추세일 땐 뭐 열 개에서 다섯 개 정도, 이렇게 종목수를 줄였다 늘렸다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<clears throat> 늘렸다 하고요. 예, 오늘 보유 종목, 예, 매수한 종목 한번 보유하고 있는 종목, 어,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, 어, 현금은 이천백만 원 정도 확보했, 확보했고요. 어, 총 매입은 이백칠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케이씨텍, 예, 뚫었죠? 이십일 선, 예, 손절매선은, 예, 요봉, 예, 여기쯤 되겠습니다. 이만 원. <clears throat> 현대일렉트릭, 예, 뚫고 올라오는 시점 매수하고, 예, 소, 지지선 여기, 예, 손절매선 잡겠습니다. 예, 짧게 잡, 손절매선은 될 수 있으면 짧게, 급등주 아니면 짧게 잡겠습니다. 오십, 예, 손절매선 바로 나오죠. 최저점, 예, 사천삼백칠십 원 뚫, 뚫거나 터치하면 손절, 손절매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와이비엠넷, 예, 역시 손절매선 여기 잡겠습니다. 칠천구백삼십구 원. 예, 뚫고 올라가는 시점. 아, 대덕전자 일 호, 이거 한번 물타기 했고요. 예, 요거는 예, 이십일선 깨지면 그냥 손절매 하겠습니다. 삼성물산 우비, 이것도, 에, 이거는 한번 물타기를 하, 해보고 이십일선 깨지면 예, 손절매선 하겠습니다. 아주 아이비 투자, 이게 좀 급등주인데 이렇게 여기 높은 데서 좀 매수를 했거든요. 그래갖고 요거는 한 이십 퍼센트 손실 나면 물타기 한번 해서 손실 줄이고 나오거나 아니면 뭐 정보 좀 뚫어주면 예, 계속 불타기 해서 수익을 크게 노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케이알에스는 그렇고요. <clears throat> 웰크론, 예, 이십일선, 예, 눌림목 부분에서 다시 급등 나왔다가, 예, 이십일선 위에서 놀고 있길래 장대봉 나오고 했길래 한번 매수해봤습니다. 손절매선은 요 장대봉 되겠습니다. 요거 <clears throat> 육천 원 저가 되겠습니다. 나 오성 첨단 소재, 예, 지금, 예, 물타기에서 많이 들어갔는데 안 움직이다가 지금 좀 움직이네요. 요 손절매선, 예, 십만 원 잡, 어, 손절매선 십만 원 잡고, 예, 삼천 원대 손절매선 잡고 지금 들어갔습니다. 칠십구만 원, 팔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네요. 예, 앞으로 매매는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이십일선 위에서 놀면 매수, 그 다음에 이격도 벌어지면 매도해서 수익 챙기는 방향으로 단순하게 접근하고, 그 다음에 분산 투자 열 개에서 서른 개 종목 분산 투자, 그 다음에 손절매, 그 다음에 물타기는 딱 한 번만 하고 불타기는 여러 번 하고, 예, 이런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